도심의 유통물류센터가 필요하지 않으신가요? 안녕하세요. 공장 일일사 부동산 채널입니다. 오늘은 금산군 금산읍의 우수한 위치의 창고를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도로 상황 체크해 보겠습니다. 코너각지 건물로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어 모든 차량 진출입이 자유롭습니다. 건물과 주변 환경 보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금산군 도심에 위치한 사거리 코너 각지의 매물입니다. 일 동의 건평은 삼백칠십육 평, 연면적은 칠백십팔 평입니다. 이 동의 건평은 삼백삼십일 평, 연면적은 육백삼십사 평입니다. 삼 동 건평 팔십구 평, 연면적 백오십팔 평입니다. 주변 환경을 보시는 바와 같이 도심에 위치해 있으며 넓은 부지와 독립적 공간을 확보해 민원 발생 걱정 없이 주거지역 내 물류, 유통, 거점지로 탁월한 창고입니다. 이외에 창고형 매장, 연수원 등 활용도가 다양한 위치의 매물입니다. 현 창고와 근접한 거리에 금산군의 도시개발 사업으로 아파트 오백이십삼 세대가 신축 예정에 있습니다. 현재 사업주께서는 공장 허가와 창고 허가가 있어 인삼을 가공, 분말로 만드는 공장과 창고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물건 개요 보시겠습니다. 위치는 충청남도 금산군 금산읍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사용 현황은 현재 창고와 공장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주용도는 창고시설이고요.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입니다. 용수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계시고요. 하수처리시설은 폐수처리시설 설치하셨습니다. 총층은 이 층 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육천백삼십오 제곱미터, 평수로 천팔백오십육 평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요. 건평은 이천육백삼십오 제곱미터, 칠백구십칠 평입니다. 연면적은 오천십팔 제곱미터, 천오백십팔 평입니다. 가설 건축물은 없고요. 층고는 일, 이 층 합하여 구 미터입니다. 전력은 구십오 킬로와트 인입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일 년 팔월 이십일 준공되었습니다. 매매가는 삼십억입니다. 특장점은 금산읍에 위치해 있고 금산 아이씨와이 거리가 오 킬로미터이고요. 코너각지 건물입니다. 근접한 거리에 아파트 오백이십 세대 신축 예정에 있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일 동 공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창고에는 물건이 많아 일부만 사진에 담았습니다. 양해해 주십시오. 제품과 부자재 등을 깔끔하고 위생적으로 보관하기 위해 공간을 분리해 사용하고 계십니다. 여러 호실로 분리되어 있는 창고 모습입니다. 공장 일부 모습입니다. 이 층으로 물건을 올리는 화물 엘리베이터입니다. 이 동에는 저온 창고입니다. 냉장 창고 십칠 평 두 칸이 시설되어 있습니다. 이 동 일 층 창고 일부 사진입니다. 이 동에는 많은 건조실이 시설되어 있습니다. 이 동 이 층 창고입니다. 이 동도 제품과 부자재 등을 깔끔하고 위생적으로 보관하기 위해 공간을 분리해 사용하고 계십니다. 태양으로 건조하는 야외 건조장입니다. 이 동 화물 엘리베이터입니다. 사무실, 기숙사, 식당 등이 혼재되어 있는 삼 동 건물입니다. 식당이고요. 네, 주방 사진입니다. 지금까지 금산군 금산읍에 위치한 창고를 살펴보았습니다. 도심 지역에 넓은 부지를 확보하고 있고 지리적 위치가 좋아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또한 근접한 곳에 아파트 예정지가 있어 실사용하시면서 지가 상승까지 볼 수 있는 매력적인 물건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위 번호로 전화 주십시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물건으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